구십? 이렇게 돼.
오. 녹차 아니면 꿀차 아니면 코코아?
아니 커피 자기 저 원하는 아니 먹을 거 아니야.
아니 블랙커피 먹자 그냥. 어?
자기 손에 들고 있어. 봐봐, 째까놨잖아.
째까놨네? 네, 감사합니다. 오, 따뜻. 너무 맛있어 보여.
이렇게 세 개 먹었어.
어.
나 이런 거 못 먹어.
이따가 먹어보자. 먹고서 맛있는 거 있으면 또 먹자.
그래 그래. 오케이.
아, 아리가또 고자이마스. 음. 자, 이거 먹어봐.
되게 뜨거워.
아, 불쇼다. 와, 불쇼다. 불쇼. 네,
형, 형들이랑 많이 친하면은 잘 돼.
これ一つ、あ、これ一つ。
갈비도
십칠만 원을 먹은 게 말이 돼?
일본.
이 친구가 쌀가루 스크럽 들어가 있는 제품이시고 레몬 성분이 피부 청결하게 해주다.
애들이 우동 사달라 했는데 이거랑 이거 니신 유부 우동이랑
이거네.
이거네. 조그만 거 한번 먹어볼까?
그래.
두 개. 자.
감자칩 먹을까? 여기 감자칩 유명하잖아. 소리 겁나 크다. 자기야, 우리 이게 크리스마스 이브에 보내는 거야.
맞아. 근데 자기가 컨디션이 안 좋아서 어떡해?
그게 아니라 조촐하지만 조촐하지 않지?
오늘 우리 먹은 거 생각해봐.
이거 한 잔 짜내볼까? 무슨 맛일까? 자, 여기 무가 맛있대. 음, 맛있네, 그냥.
자기가 체할 것 같으면 먹지 마. 와, 맛이 아주 좋아. 이건 뭐야?
유부. 근데 이 안에 뭐 이상한 거 들었어. 와, 편의점 케이크. 음.
음.
편의점 케이크 괜찮은데?
와.
편의점 케이크 나쁘지 않다. 음, 샴페인이 어울려. 맛있다. 편의점 케이크 아닌 것 같아.
자기야.
제과점에서 산 것 같아.
나 일본 좋아.
자기 일본에 빠졌어?
응.
이제 맨날 나한테 일본 가자는 거 아니야? 자기야, 아, 일본 가자!
자기야.
응?
일본 갈래?
저 일본이야.
응?
저 일본이야.
이월에 삿포로 갈래?
언제?
이월에. 크리스마스 이브인데 자기가 너무 컨디션 안 좋아.
김리상이.
익은 거 같은데? 앞길이.
이게 제일 맛있는 것 같아. 그냥 소금에, 소금에 와사비.
뭐 찍어 먹었어?
나오지?
응.
안 먹어봤어. 근데 그냥 젓- 젓가락으로 찍어봤어.
이, 이런 거 뭘까? 음, 맛있어. 보통 고깃집에 명란 올려 먹기도 하거든. 음, 맛있는데?
뭐가 제일 맛있어?
명란 살짝 올려봐. 와사비 올리고 명란 올리고 소금. 자, 털러 가보자구.
잘 모르겠어. 한번 돌아보자. 유명한 건데.
토닉워터랑 레몬즙.
어, 나 안 먹어봤어. 이거 하나 담자. 그냥 내가 이거 갖고
어때? 맛있어 보여?
별로야. 아.
뭔가 맛있었어? 이 취향?
막 담아.
우리 이십만 원?
어.
할인 받아서. 메리 크리스마스. 오렌지 스트리트. 가봅시다.
바로 앞에 있어.
짜?
저기 있네.
슈프림에 뭐 살 거 있으려나? 아까 어떤 가재도 색깔 엄청 많아. 매장이 왜 이리 크노? 헉, 귀여워. 와! 헉, 역시 백화점이야. 크리스마스 분위기 나는 거 이만한 게 없어.
우리 아크네 가볼까?
아.
충전할게 해서. 자기 이거랑 그 시계면 충분해?
야.
광희 말하자.
와! 메리 크리스마스! 야!
나오네.
오, 오!
도톤보리 오코노미야키 파와 달걀.
아,
어? 엄청 줄 엄청 서 있는데?
아리가또 고자이마스.
아요. 네.
맥주 완전 이 짭조름한 거야, 그지? 짠. 오, 오, 오. 아니, 이게 너무 작아.
자기야, 맞아 거기?
여기? 어, 현란.
어, 이게 딱 돌려놓고. 어?
아!
근데 자기 라떼는 어떻게 메뉴판이 다 일본어인데? 자기야, 이거 맛있겠다 이거 봐.
안 돼.
여기.
아니, 안 돼. 우리 어제가 만 팔천 보였으면 오늘은 몇 부야?
오늘 이제 만.
우리 오사카성 갔으면 많이 걸었을 텐데.
그랬으면 만 그냥 넘었지? 아, 그 만 오천 또 넘었지?
카페 갔다가 왜 좀 이상하지 않아?
어, 달라.
자기야, 먹어봐. 밀크티 같아. 아닌가? 아, 근데 맛있는 것 같기도 하고. 과연 편의점에 파는, 파는 맛보다 맛있을 것인지.
아니, 편의점에 파는 것보다 이게 더 맛없잖아? 왜? 몰라? 뭔지 모르겠어?
아, 맛있는데 편의점 거 왜 사 먹어도 돼.
아니, 편의점이 더 맛있는데?
너무 내려서 올려 찍으면 안 돼. 그럼 안 예쁘다고. 밑에는 적당히만 나와도 돼. 뭐 케이크까지만 나와도 돼.
사진 한번 배우기 어렵단 말이지.
나 셀카 들어줘.
내년에 겨울은 삿포로 갈까? 야호!
기다리시는데 왜 안 들어가시지? 파소금탄 하나랑 이거 하나랑
응, 응,
닭목살, 닭다리 그럼 네 개잖아.
응. 어.
음, 미니 토마토 베이컨 말이?
베이컨. 어.
응.
나 파구이도 먹고 싶어요.
그만 시켜.
마셔보자. 이거 부드럽다.
응.
이름이 뭐였죠?
파소금탄?
파소금탕인데 혀였다는 터- 탄이니까 혀예요, 뭐.
그런가 봐요.
그러니까 탄을 시키면 안 돼요. 드셔보셔요.
이게 뭘까? 돼지 대장은 어때?
대장? 자기야, 장 먹지 마.
아니, 돼.
자기야, 내장 혀.
알았어.
취소.
나 한 번 먹어. 내가 안, 맛 없으면 내가 먹게.
오더 플리즈. これ一つ。これ一つ。 대파가 진짜 미쳤다. 야!
아, 오케이. 맛있어? 대파 계속 시켜. 너무 잘 보시던데 이거?
미쳤다, 이거 진짜. 먹어볼까?
그리고 나 썰어서 땅이야. 이거 진짜 맛있어 보인다. 맛있어?
존나 맛있어. 먹어봐, 그냥. 존나 맛있다.
이건 이건 진짜 맛있다. 이 축구에는 진짜 많이 먹어봐야 돼. 하는 게 더 좋은 것 같아.
왜? 나 시키자 맛있겠네. 아, すみません。あ、これ一つ。えー、これ一つ。これ一つ。And two 生ビールお願いします。 와우!
아니야, 버섯 맛있어.
버섯 맛있어?
어. 먹고, 먹고 싶은 거 하나씩만 더 시켜?
또 시켜?
왜냐면 둘, 셋.
도대체 얼마나 먹는 거야? 저희가 우리 맥주 다섯 병 먹었나?
안녕, 마지막 밤.